안녕하세요. 오, 사, 삼, 이, 일, 영입니다. 예, 오늘 같은 경우는 어, 시티드 로우라는 등 운동인데 사람들이 많이 실수를 해요. 팔로 당기거나 너무 허리가 아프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서 바로 제가 그 틀린 예를 보여드리고 정확하게 운동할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. 아시겠죠? 알았다고요? 예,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틀린 예입니다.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당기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세요. 이렇게 되면 뭐가 잘못되냐? 첫 번째, 너무 팔로만 당겨서 팔 운동이 돼요. 어깨가 앞을 향하고 있어서 앞에서만 하면은 팔 운동이 되겠죠. 그럼 등 운동을 정확하게 할 수가 없어요. 그죠? 두 번째는 여기서 배를 붙여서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고정을 안 시키고 하시게 되면 너무너무 불안정해요. 그죠? 너무너무 불안정해서 본 나의 운동을 정확하게 할 수가 없죠. 뭔가 딱 안정된 상태에서 항상 해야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운동을 할 수가 있는데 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안 됩니다. X. 그럼 세 번째는 뭘까요? 세 번째는 이분들은 또 너무 과해. 그 상태에서 좋아요. 여기까지 너무 좋아요. 너무 많이 누워요. 네, 너무 많이 누우니까 허리에 부담이 엄청 많이 가요. 셋, 넷, 이런 식으로. 그럼 정확하게 운동을 할 수가 없어요. 그쵸? 항상 건강하게 안 다치고 해야 되니까요. 제가 정확한 자세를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가슴을 들어주세요. 가슴을 들면 등이 떨어지죠. 그래서 들어주시고 잡아주신 후에 똑같이 가슴을 든 상태에서 어깨가 들지 말고 내려주신 상태에 그 상태에서 패드를 정확하게 배꼽을 붙여주시고 그 상태에서 살짝 눕는다고 생각하시고 살짝만 배는 붙여있고 살짝만 눕는다고 생각하시고 등 뒤에 있는 날개뼈 두 개가 있죠? 그거를 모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쵸? 쪼아주신다고. 다섯, 들이마시고 쪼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등이 되고, 그리고 여기서 키포인트를 드리자면 너무 엄지랑 여기로 당긴다기보다는 걸어두시고 걸어두시고 팔꿈치로 누구 뒤를 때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상태에서 여기로 팔꿈치로 뒤 땡, 때린다. 그래야 등이 더 잘 쓰입니다.
이런 식으로 우리가 운동을 하죠. 그 느낌 그대로 당겨주신다고 생각해서 어깨뼈가 앞으로가 아닌 뒤로, 뒤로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등 운동을 정확하게 하실 수 있어요. 이해하셨나요? 네, 제가 저녁이라 얼굴이 많이 너무 많이 부었네요. 이해해 주시고요. 어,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꼭 좀요. 바이.